정당은 가슴을 두근거리며 속으로 생각했다. 할아버지의 일신무공은 당금 무림에서 적수가 없는 형편이다. 석파천이 만약 할아버지의 신공을 전수받게 된다면 이후 강호 무림에서 크게 활약하여 위세를 떨칠 수 있을 것이고 위험한 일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이와 같은 생각을 했으나 곧 그녀는 불안해졌다. 가만 있자. 꼭 그런 건 아니겠는데? 그는 사내 대장부이고 강호 대방파의 방주인 만큼 공명을 중시하고 남녀의 애정 문제를 가볍게 볼 것이 아니겠는가? 따라서 석파천은 나를 버리고 무공만 배우려고 할 것이다. 그녀는 조바심이 북받쳐 석파천을 몰래 바라보았다. 그런데 석파천은 온 얼굴 가득히 의혹의 빛에 사로잡혀 어쩔 줄을 모르고 있었다. 정당은 그만 가슴이 쿵 내려앉는 것을 느꼈다. 천오라버니는 평소 풍류적인 데가 있다. 한평생 얼마나 많은 여자들을 상대했는지 모른다. 이 반년간 나에 대해서 특별히 기세를 올리며 다정하게 굴었지만 역시 나는 끝내 우리들 사이의 애정이 연기처럼 사라지게 될 것이라고 걱정을 해왔다. 더군다나 할아버지는 무림에서 명성이 그토록 나쁠 수가 없다. 장락방의 석파천의 명성이 좋지 못하지만 할아버지와 비교할 때 상당한 차이가 있으니 나의 신분 내력을 알게 된다면 그가 어찌 나를 원하겠는가? 여기까지 생각한 그녀는 그만 마음이 쓰라려서 눈물을 글썽이고 말았다. 정불삼은 망설이는 석파천을 향해 재촉을 했다. 빨리 말해라. 일거양득을 보려고 생각했다가는 큰 코 다칠 것이다. 먼저 나의 무공을 배우고 다시 당하를 맞아들이겠다고 생각하거나 당하를 맞아들인 후에는 자연히 무공을 전수받게 될 것이라는 생각은 꿈에도 하지도 말아라. 그런 일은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그는 잠시 여유를 두었다가 다시 말했다. 내 너에게 말해두지만 어느 누구도 이 정불삼 앞에서 수작을 부리지 못한다. 내 녀석은 이것도 차지하고 저것도 차지할 생각은 말아라. 그렇지 않을 때 너의 목숨마저 보존하기 어려울 것이다. 어서 빨리 말해라. 정당은 사태가 긴박하다는 것을 느꼈다. 석파천이 할아버지의 무공을 배우겠다고 말한다면 자기는 그에게 시집을 갈 수 없는 것이다. 그녀는 재빨리 말했다. 할아버지, 솔직히 말씀드리겠어요. 그는 장락방의 석파천이에요. 무림에서도 상당히 명성이 자자한 인물이고요.
정불삼은 의아한 표정을 지었다. 뭐라고? 그가 장락방의 방주라고? 이렇게 멍청한 녀석이 장락방의 방주라니 도저히 믿어지지 않는데? 정당은 단호한 어조로 말했다. 정말이에요, 할아버지. 그의 나이는 비록 어려도 장락방의 문 영웅들이 그에게 승복하고 있어요. 그의 방에는 착수해춘 폐의원인가 뭔가 하는 사람까지도 무공이 그렇게 높은데 그의 명령을 받들고 있어요. 정불삼은 말했다. 폐 의원도 그의 말을 듣는다고? 그럴 리는 없겠지. 정당은 재빨리 말했다. 아니에요. 제가 친히 보았어요. 절대 거짓일 리가 없어요. 할아버지의 무공이 고강하지만 장락방의 방주가 할아버지께 무공을 배운다는 것은 아무래도. 그녀는 폐석의 무공이 할아버지 못지않은데 어찌 석 방주가 할아버지에게 무공을 배우겠느냐. 역시 나를 맞아들이는 것이 상식에 맞는다는 말을 하고 싶었다. 그러나 할아버지의 체면을 생각해서 차마 그런 말을 할 수는 없었다. 석파천은 갑자기 입을 열었다. 할아버지, 띵땅은 사람을 잘못 알고 있습니다. 저는 석파천이 아닙니다. 정불삼은 아리송한 표정으로 말했다. 석파천이 아니라고? 그럼 너는 누구냐? 석파천은 진지하게 말했다. 저는 장락방의 방주가 아닙니다. 그리고 띵땅이 말하는 천오라버니도 아니고요. 저는 계잡종이란 말입니다. 계잡종, 계잡종이라고요. 이 이름은 듣기에는 거북 하나 틀림없는 나의 이름입니다. 정불삼은 그만 배꼽을 잡고 크게 웃었다. 한참 후에야 그는 웃음을 멈추고 입을 열었다. 좋다. 내 너에게 한 가지 보물을 주려고 하는 것은 내가 방주라는 것 때문도 아니고 당하가 너를 좋아하기 때문도 아니다. 오로지 이 정불삼이 너에게 호감을 느꼈기 때문이다. 그는 잠시 여유를 두었다가 힘주어 다시 말했다. 내가 계잡종이어도 좋고 후레자식이어도 좋다. 이 정불삼이 너를 마음에 두게 된 이상 노부는 보물을 한 가지 주지 않고는 배길 수 없고 너 또한 받지 않을 수 없다. 석파천은 정불삼을 한번 바라보고 다시 정당을 바라보았다. 띵땅은 나를 그녀의 천오라버니라고 생각하고 있다. 진짜 그녀의 천오라버니는 얼마 후 반드시 돌아올 것이다. 그렇게 된다면 내가 그녀를 속이고 그녀의 천오라버니마저 속이는 결과가 되는 것이 아닌가. 그렇다고 그녀를 마다하고 무공을 배우겠다고 말한다면 그녀의 마음을 상하게 할 것이니 나는 어느 한 가지도 갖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이와 같은 생각에 그는 고개를 흔들며 말했다. 할아버지, 저는 이미 현빙벽 화주를 마셨습니다. 저는 그 은혜를 일시 갚을 수도 없으니 어르신께서 그것을 저에게 주시는 보물이라고 생각해 주십시오. 정불삼은 안색을 굳혔다. 안 돼. 현빙벽 화주는 나중에 만들어 갚는다고 했으니 갚아야지. 자네는 억지를 쓸 텐가? 그는 다그치듯 다시 말했다. 그래, 자네는 마음의 결정을 내렸나? 당하를 가지겠는가? 아니면 나의 무공을 전수받겠는가? 석파천은 정당을 힐끗 쳐다보았다. 정당 역시 그에게 곁눈질을 하고 있었다. 두 사람의 시선이 마주치게 되었다. 두 사람은 똑같이 급히 시선을 피했다. 정당의 얼굴에는 불안한 기색이 역력했으며 안색마저 창백해져서는 눈동자에 이슬을 머금고 있었다. 아니, 그 이슬은 방울져서 흘러내리고 말았다. 평소 그녀의 교만한 성격대로 한다면 석파천의 귀를 잡고 쥐어뜯을 듯 비틀거나 그렇지 않을 때는 적어도 자리를 박차고 떠나가고 말았을 것이다. 그러나 그녀는 할아버지가 있는 앞에서 그와 같이 기세등등하게 나올 수가 없었다. 더군다나 이와 같이 급박한 상태에서 남의 귀를 잡아당기고 화를 낸다는 것은 석파천으로 하여금 무공을 선택하게 하는 결과밖에 되지 않을 것이니 절대 있을 수 없다고 생각했다. 따라서 그녀의 마음은 그야말로 뭐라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쓰리고 아팠으며 가슴 속에는 울화마저 치밀었다. 석파천은 다시 그녀를 힐끗 쳐다보았다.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리는 것을 보고 측은한 감이 느꼈다. 띵땅, 솔직히 말하지만 당신은 정말 사람을 잘못 본 것이오. 만약 내가 당신의 천오라버니라면 선택할 필요조차 없지 않겠소? 그야 물론 당신을 달라고 할 것이고 무공을 배우려고 하지 않았을 것이오. 정당은 진주와 같은 눈물을 주르르 흘리며 입가에 억지로 웃음을 띄었다. 당신이 천오라버니가 아니라고요? 천하의 천오라버니가 두 사람이라도 있다는 것인가요? 석파천은 처연히 말했다. 아마도 나의 얼굴 모습이 당신의 천오라버니와 정말 비슷하게 생겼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것 같소. 정당은 웃으면서 말했다. 그래도 부인하나요? 좋아요. 이 세상에 용모가 비슷한 사람은 더러 있는 일이에요. 그런데 금년 연초에 내가 당신을 처음 알게 되었을 때 당신은 마구잡이로 나의 손을 잡았죠. 그 당시 나는 당신을 몰랐기 때문에 냅다 일장을 후려치려고 하지 않았어요? 석파천은 휘둥그레진 눈으로 그녀를 바라보며 대답할 바를 몰랐다. 정당은 얼굴에 다시 불쾌한 빛을 떠올리고 뾰루퉁하니 입을 열었다.
당신은 정말 큰 병을 앓고 난 이후 모든 것을 잊어버린 것이에요? 아니면 괜히 멍청한 척 가장하고 시치미를 떼려는 거예요? 석파천은 머리를 극적극적거리며 말했다. 당신은 분명 사람을 잘못 본 것이요. 내가 어떻게 당신의 천오라버니와 당신과의 사이에 있었던 일을 어떻게 알 수가 있겠소? 정당은 정색을 하고 말했다. 당신이 억지를 쓴다 하더라도 뜻을 이룰 수 없을 거예요. 그날 나는 두 손을 당신에게 붙잡히게 되어 그만 다급해진 나머지 어쩔 줄을 모르고 있는데 희희덕거리고 웃는 당신은 입을 내밀고 나의 얼굴에 뽀뽀를 하려고 하기에 내가 얼굴을 돌리고 당신의 어깨죽지를 깨물어서 피가 나도록 만들었죠. 그제서야 당신은 손을 놓고 옷을 풀어보았는데 왼쪽 어깨에 물린 상처가 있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녀는 잠시 여유를 두었다가 매우 진지한 어조로 말했다. 만약 내가 사람을 잘못 보았다면 그와 같은 상처는 없을 거예요. 그 상처는 매우 엄중해서 없애기 힘드니까요. 석파천은 고개를 끄덕였다. 맞소. 당신은 나를 물어뜯은 적이 없소. 그러니 나의 어깨죽지에 그와 같은 상처가 있을 턱이 없지. 그러면서 그는 옷자락을 풀고 왼쪽 어깨를 드러냈다. 그 순간 그는 움찔했다. 이게, 그는 큰 소리로 놀람에 찬 소리를 부르짖었다. 이것 참 이상하군. 세 사람은 그의 왼쪽 어깨에 두 줄의 동그랗게 난 이빨 자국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었다. 그 자국은 앵두와 같이 조그마한 입술 모양을 이루고 있었는데 이빨 자국이 흉터가 되어 울퉁불퉁했다. 틀림없이 사람의 이빨에 물린 것이 분명했으며 다른 상처라면 결코 그와 같은 현상을 이룰 수 없는 상처였다. 정불삼은 냉랭이 웃으며 말했다. 이 꼬마 녀석이 억지를 쓰려다가 끝내 뜻을 이루지 못하게 되었군. 내가 자네에게 말하지만 산 위에 자주 오르게 된다면 끝내 호랑이를 만나는 법이지. 내 녀석이 도처에서 풍류를 즐기다가 끝내는 여인에게 꼬투리를 잡혀 여인을 떨쳐버릴 수 없게 된 격이군. 그는 잠시 여유를 두었다가 희희덕거리며 다시 말했다. 이와 같은 일은 이 할아버지도 젊었을 적에 당한 적이 있지. 그렇지 않으면 이 세상에 어떻게 당하의 애비가 생겨났으며 당하가 태어났겠는가? 다만 나의 못난 동생인 정불사만은 그 나이가 되도록 마누라를 맞아들이지 못하고 늙음악까지 흐리멍텅하게 온종일 울상을 짓고 있는 꼴이 정말 영웅이 아니라 구운 같은 몰골이지. 그는 잠시 여유를 두었다가 다시 한마디를 덧붙였다. 자, 이제 됐다. 쓸데없는 잔소리는 그만하기로 하고. 결과가 이렇게 됐으니 자네는 당하를 요구하게 되겠군. 석파천은 속으로 매우 이상하게 생각했다.
언제 자기의 어깨 축지에 사람의 이빨에 물린 상처가 생겨나게 되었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알 수가 없었다. 이빨 자국을 볼 때 매우 심하게 물린 것이 분명했다. 하지만 그와 같은 상처를 자기가 입게 되었다면 그 일을 어찌 잊을 수 있겠는가? 요즘 며칠 동안 그는 괴이한 일들을 많이 겪기는 했으나 그 모든 것이 사람을 잘못 보고 오해한 데서 비롯된 것임을 잘 알고 있었지만 유독 이 일만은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할지 그로서도 알 수가 없었다. 그는 멍하니 정신을 놓고 있었고 정불삼이 묻는 말을 하나도 듣지 못하고 있었다. 정불삼은 그가 대답을 하지 않고 얼굴에 매우 괴이한 표정을 떠올리는 것을 볼 수가 있었다. 자신의 거짓이 탄로나자 젊고 얼굴이 여려서 그와 같은 사실을 인정하기가 겸연쩍은 나머지 그러는 모양이라 생각한 그는 소리내어 웃으며 입을 열었다. 하하하, 당아, 삿대를 들어라. 집으로 돌아가자. 정당은 놀람과 기쁨으로 인해 가슴이 떨렸다. 할아버지, 그를 데리고 우리 집으로 돌아가자는 건가요? 정불삼은 인자한 음성으로 말했다. 그는 나의 손녀 사위가 아니냐? 그런데 왜 집으로 데려가지 못한단 말이냐? 만약 정신을 판 사이에 그가 뺑소니라도 치게 된다면 이 정불삼은 이후 어떻게 사람들을 대할 면목이 있겠느냐? 그리고 그는 잠시 여유를 두었다가 다시 한마디를 덧붙였다. 너는 그의 방에 착수해춘 폐의원이란 사람이 있다고 하지 않았느냐? 저 녀석이 만약에 장락방 총단에 처박혀서 나오지 않을 때 우리가 찾아내는 것도 결코 수월한 노릇이 될 수 없을 거란 말이다. 정당은 생긋생긋 웃으면서 석파천에게 눈을 흘겼다. 그러다가 그녀는 얼굴을 붉게 물들이고 삿대를 들어서는 다리에 대고 밀었다. 배는 교각 사이로 흘러내려갔다. 석파천은 정당에게 당신의 집으로 가느냐고 물어보려고 했으나 마음속에 의문이 너무나 많았다. 그리하여 그는 목구멍까지 넘어온 말을 다시 삼켜버리고 말았다. 냇물은 푸른 비단띠처럼 뻗쳐 있었다. 달빛이 수면 위에서 반사되었다. 정당이 삿대를 물속으로 집어넣자 냇물은 잔잔한 파문을 일으켰다. 조그만 배는 미끄러지듯 떠내려가고 있었다. 냇가에 무성하게 자라있는 풀들이 배전에 스치는 소리가 쏴쏴하고 들리기도 했다. 축 늘어진 버드나무 가지가 정당과 석파천의 머리카락을 건드리기도 했다. 마치 부드러운 손길이 그들 두 사람의 얼굴을 어루만져주고 있는 듯 했다.
정말 아름답고 조용한 밤이었으며 꽃향기 또한 그윽했다. 석파천은 그저 꿈속을 헤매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고 생각했다. 조그만 배는 잔잔한 수면 위를 미끄러지듯 흘러가더니 어느덧 두 번째 다리 밑을 지나고 두 번째와 세 번째 교각 사이를 지나게 되었다. 구불텅거리며 한참 동안 가다가 하얀 돌을 쌓아올린 돌계단 옆에 닿게 되었다. 정당이 배의 밧줄을 집어들고 던졌다. 돌계단 위에 나무 말뚝에 밧줄이 걸리게 되자 그녀는 손으로 입을 가리고서 석파천에게 웃어 보인 후 몸을 날려 돌계단 위로 올라갔다. 정불삼은 웃으면서 말했다. 오늘 자네는 교객이 되신 귀한 손님이야. 자, 자, 어서 올라가자고. 석파천은 교객이 무슨 뜻인지 몰랐다. 그저 어리벙벙해서는 정당의 뒤를 따랐다. 그는 그녀를 따라 흙칠을 한 조그만 문 안으로 들어섰다. 그는 동그란 차도를 깔아놓은 길을 따라 월동문 안으로 들어서게 되었고 곧이어 한 채의 화원이 있는 곳으로 들어섰다. 그런 연후에 그녀와 함께 한 채의 팔각정자 안으로 들어가게 되었다. 정불삼은 정자 안으로 들어서면서 말했다. 자, 귀하신 교객, 이쪽으로 앉게나. 석파천은 무엇 때문에 교객이라고 자꾸 강조하는지 몰랐으나 정불삼이 앉으라고 하자 자리에 앉았다. 정불삼은 손녀 정당의 손을 잡더니 화원을 가로질러 어디론지 사라졌다. 달이 서쪽으로 기울어지고 정자 밖에 꽃나무 그림자가 땅 위에 길게 드리워지게 되었다. 미풍의 나무들이 사그락거리는 가운데 정자 옆에 그네가 흔들거리고 있었다. 석파천은 왼쪽 어깨의 상처를 어루만지고 있었으나 속으로는 매우 얼떨떨해 있었다. 잠시 후 가벼운 발걸음 소리가 들려왔다. 두 중년 부인이 화원을 가로질러 정자 밖에 이르더니 약간 허리를 굽혀 보이고 미소를 띄운 채 말했다. 교객은 안으로 들어가서 옷을 바꿔 입도록 하세요. 석파천은 그녀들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그 뜻을 잘 알 수가 없었다. 다만 안으로 들어가 옷을 입으라는 말인가 보다 생각하고 두 중년 부인을 따라 안으로 걸어 들어갔다. 한 연못가를 지나 회랑을 따라 걸었다. 그리하여 그는 두 중년 부인을 따라 한 상방에 들어서게 되었다. 방 안에는 커다란 통에 뜨거운 물이 준비되어 있었고 그 옆에는 두 폭의 수건이 놓여 있었다. 한 중년의 부인이 웃으면서 입을 열었다. 교객, 어서 목욕을 하세요. 워낙 시간이 촉박해서 새 옷을 준비하지 못했으니 형편에 따라 여전히 지금 입고 계신 옷을 그대로 입으시라는 할아버님의 말씀이 계셨어요.
두 중년 부인은 킥킥 웃으면서 방에서 물러가 방문을 닫아주었다. 석파천은 속으로 생각했다. 나의 이름은 분명히 계잡종인데 어째서 방주라고 하고 천오라버니라고 하는지 모르겠군. 석파천이라고 부르는 것은 그렇다고 쳐도 이번에는 또 교객이라고 하는구나. 그는 이와 같은 생각을 하면서도 이왕 이곳에 온 것이니 마음을 편안하게 갖자는 생각을 했다. 그가 보기에 정불삼과 정당이 자기에게 악의를 갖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았다. 커다란 통에 담긴 물에서 향긋한 냄새마저 풍기고 있었다. 그는 모든 것을 상관하지 않기로 하고 옷을 벗고 그 커다란 물통 속으로 들어가 목욕을 했다. 목욕을 다 하고 나니 정신마저 상쾌해졌다.